여긴 약간 올드스타일의 멜븐 오늘 한식당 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한식을 먹으려고 이제 갈비랑 삼겹살을 먹지 않을까 싶은데 거리가 이쁘죠 어 거의 어, 미국 사람이 많네 어 한국 드라마 나온다 한국 드라마 한국 드라마 나오는데 어 여기 한그자 만개수. 만개수 맞아. 어, 만개수. 한번 보자. 갈비가 1 5불 갈비가 2만 원 하면 김치를 따로 파는 건가? 응. 오케이. 같 어, 여기 스시 여기 1번. 여기! 어 한국 여기 나 여기 국물 와음 김치볶음밥도 있네 삼겹살도 있고 불고기 i 비비빔 t sure. I'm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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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I'm n

<laughs> 엄청 m <2번> 도 <laughs> 엄마 천천히. 엄 m e 천 a c e Om give

우리를 의식했을 수도 있다 그래서 한국 노래가 나올 수 있다 I didn't know if t h e 어떻게 요래했어요? 여기 아니면 트레이? 여기? 네아리 a 오 좋아요 간장도 먹어 간장 브라이스 얼리 <laughs> Oh no, oh. Aha. 파이팅 나 뭐? 파이팅. 링스, my sinuses, y 좀 맵대. 김치 볶음밥. 예. 아니 그냥 김치. 그냥 김치. 니는 나알아리잘 드시는데. <laughs> 뭐야? 아 그래 한국 음식은 이게 없는데 한국 음식 너다먹어먹어 이거는 뭐야 메추리알인가? 아

오하이 uh 오 -oh. yeah. oh. yeah. <laughs> <laughs> <식당> 인기 많은데 <웃음> <웃음> no. <laughs> 오우! 감양은 예, yeah. 되게 비빔밥인데 맛 응. 밥 맛은 딱! 일정게 나아요! 줘 그냥! 육개장 어. 이많해요 육개장 엄청 크네! <laughs> <laughs> 밥이 지금 이만한데 이만한 밥이 지금 하나 여섯개 정도 있습니다 <laughs> 말이 괜찮아. 음. 엄마 괜찮아요. 응. 음. 그살 어. 살 진짜 맛있어. 와 색깔 봐봐라 yeah. 흑백리골사 형 다음 시즌 출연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이백것 같은데요? 이거 뭐.. 이거 팥? 이거 된장? 어오 퍼펙트해 매일 먹어도 이있을것 같아 갈비 갈비까지 나왔죠 오케이 갈비 먹이볼까 Here's a little piece. Right. This is a little piece of galbi. Okay. But we'll need galbi. Yeah. If Bryce says 인정하면 끝난 over. It's oh. Thank you. Thank you. Um, mommy, galbi? Yes, please. I'll get another piece in a minute. Okay. Galbi is good.